자본주의는 안 깨질 것 같아. 딱 구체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 많지 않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
거의 폭풍우가 하나 몰아. 사실 주식 투자는 결혼이 되면 안 돼요. 다양한 산업에서 중국이 상당히 많이 앞서 있어요. 믿어지지가 않아.
네.
매출이 어떻게 일 년에 일곱 배가 성장하니.
본인 책도 되게 많이 읽으시고 요즘에 음악도 되게 많이 <laughs> 권하시더라고요.
음. 어, 전, 전 사실 최대 관심사는 음악이에요.
아,
<laughs> 근데 원래 제가 중학교 때는 음악 전공하고 싶은 마음이 진짜 있었어요.
네.
그래서 네, 피아노 쳤었고요.
혹시 악기 다루세요?
그래서 그때 같이 피아노 준비했던 친구는 지금 비엔나 국립대에서 지휘 전공해서 졸업하고 지금 예, 예술의 전당에서도 하고 할 정도로.
아, 와.
예, 그래서 제가 클래식 음악에 관심 있는 게 그 친구랑 계속 이렇게 교류하면서 아, 되게 조야하긴 한데, 어쨌든 저는 거꾸로 음악에 관심 있던 중학생에서 고등학교 때는 역사에 되게 관심 많았어요.
네. 아, 음. 네.
역사.
역사요?
예, 그래서 수능이나 이런 거 전혀 공부 별로 되게 반에서 십 등 안에 겨우 드나 마나 이렇게 해서, 근데 전 학년에서 뭐 서울대 연고대 열 명 좀 넘게 갔나 이렇게 학-, 학교가 이렇게 공부를 잘하는 학교는 아니었는데도 무슨 배짱이었는지 그냥 어, 역사를 많이 봤어요.
어떤, 음, 네. 음,
예, 하, 하면서 자유롭게 방목해, 방목형으로, 예, 네가 원하는 공부를 해라.
네.
예, 집에서도 그래가지고.
그래서 말씀하실 때 보면은 약간 히스토리에 관련해서 나오면 아주 술술술술 막 하시던데요?
예, 우리 이제 전공 분야니까.
아, 아,
<laughs> 인간과 그 사람들의 어떤 그 하여튼 사람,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예, 투자도 마찬가지고 기업도 마찬가지고.
네. 음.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첫 직장이 그 오마이뉴스라는 그 기자로 시작을 했고요.
기자셨어요? 아, 정말요?
예, 예. 그때도 뭐 방송, 오디오 막 이런 거 다 섞여가지고 막 보이는 라디오 막 이런 거 하고, 그래서 지금도 네이버 들어가시면은 막 달팽이야 띵띵이의 뭐 첫날 밤 해가지고 이 장애인 인권운동에 대한 그런 게 제 심층 기사, 기사였고, 제 인생에 남는 되게, 예, 그런, 예, 그리고 대학교 때는 또 그런 뭐 인권운동 이런 거에 되게 관심 많았고, 예, 그 이유는 또 역시나 역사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좀 성향이 또 그렇게 가서, 근데 막 이게 이런저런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아, 역시 아, 돈을 벌어야 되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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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글을 쓰셨구나. 아, 아. <laughs> 음.
<laughs> 자본주의는 안 깨질 것 같아. <laughs> 어, 어, 그치.
돈이 있어야 뭐 하고 싶은 것도 하고.
예, 뭐 내가 누굴 도와주더라도 지금도 마찬가지로 돈 벌어서 뭐 할 거야 하면 돈에 버는 목적은 뚜렷해요.
네.
예, 많은 어떤 선한 일을 하고 싶고, 예, 그리고 그러려면은, 어, 내가 돈이 많아야 되고, 그리고 이 돈이 많아지려면은 어, 또 나와 함께 하는 분들도 돈이 많이 벌어야 되고, 구독자분들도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그래서 채널 이름도 돈이 되는 투자.
네. 네. 음. 그쵸. 맞아요.
예, 투자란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사람들이, 예, 돈을 어떻게 벌 거냐에 대한 거 구체적으로 딱 구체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 많지 않더라고요.
그거 투자. 네. 음.
그래가지고 아, 나는 그냥 대놓고 아, 이 종목 사요, 어, 팔아요, 그냥 얘기하겠다 이거죠.
그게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예.
왜냐면 사실 예, 이게 좋으면은 당연한 건데 만약에라도 그 종목에 대한 리스크가 발생을 하거나 하락하면은 그게 그 타겟이 다 나에게 돌아오니까 그 맞아요.
종목을 안 까잖아요, 사람들이. <laughs> 있어요. 예. 거의 폭풍우가 하나 몰아, 몰아오죠.
저는 어 그게 저도
며칠 전에 왔어요. 며칠 전에. 예, 예. 레전드 바이오테크 손절했어요. 그래서 예. 경영진이 잡혀갔거든. 예.
아니 살짝만 이렇게 와도 저는 되게 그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예, 예, 예. 뭐, 어, 올해 어, 럭킨커피라고 루신커피.
네. 네, 룩에
저희 그 돈투 포트폴리오에 루신커피가 있었거든요. 오 퍼센트 미만이지만.
음.
근데 사실 그때도 제가 이야기했던 그 포트폴리오 분산에 대한 원칙을 안 지키셨던 분들은 거기 많은 비중을 하신 거야.
네.
그러면서 제 댓글에다가 막 거기 한 종목에 매덕을 했는데 어쩔 거냐고.
음. 아.
저도요. 어쩔까요? 막 이렇게 되니까 막 저도 멘붕 오고 한 일주일 방송을 쉬었었어요, 그때. 근데 다시 생각을 해보니 어, 나는 내 원칙을 지켰고, 그리고 내가 그 원칙을 이야기했고, 그대로 분산 안 하신 분은 참 아, 안타깝지만 그분들이 그 원칙을 안 지킨 잘못이에요.
음. 음.
예.
음.
그리고 다시 돌아서 그 회사는 회계 부정을 했는데 그 회계 부정은 대표이사도 몰랐어. 어. 씨오오가 대놓고 해서 대표이사한테도 손실이 엄청나게 갔어.
음.
그러면 야, 이 회사의 대주주 대표이사도 알지도 못했던 걸 내가 알 수 있었을까?
그쵸.
그리고 중국의 그 대표적인 커피 회사였어가지고 저는 여러 차례 그 회사에 진짜 실사 방문 가가지고 어, 그 막 그 자판기, 아니, 회사를 갔다는 건 아니고 매장을, 예, 매장을 여러 번 가서 즐기고 그 어, 삼천 개 매장, 막 제가 가본 매장만 해도 열 개가 넘어요.
가셨군요. 음. 그 루이싱 커피, 그러니까. 중국의 스타벅스였잖아요. 네.
그러면 어, 보이니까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그 지나고 보면은 매출을 한 두 배 정도 뻥튀기 했어요.
음, 그러니까요.
근데 사실 그 뻥튀기 안 했더라도 기업 가치는 충분히 나오는데 그 오버를 한 거죠. 그래서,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한 주식에 몰빵을 한다는 건 세상에 수만 가지 의사결정 선택할 수 있는 자산이 있는데 그 한 놈하고만 결혼하겠다는 얘기예요.
음. 음.
예, 근데 사실 주식 투자는 결혼이 되면 안 돼요. 물 관리, 어장 관리가 돼야 되지. 그래서 한 스무 명하고 연락처를 고-, 교환하는 거지.
네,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예, 예.
네.
포트폴리오. 그래서, 어, 한 종목하고 진짜 사랑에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예, 그래서 아무리 좋다고 생각하는데, 야, 나 이 종목하고 오 년 동안, 어?
음. 언제든 버릴 수 있어야 되는.
이 종, 제일 무서운 게 이런 거예요. 전 이 종목에 올인입니다. 오 년 동안 안 들여다볼 거예요. <laughs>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서프디 모드 그러면.
<laughs> 그러면 안 돼. 회사, 회사도 어떻게 될지, 회사 경영진도 그 회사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맞아.
예, 근데 내가 그 회사 경영진보다 더 신뢰를 갖고 사랑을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저는 충분하게 분산하라는 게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말코비츠 막 이래가지고 뭐 현대화된 뭐 무슨 자산 배분 이론 이런 거 있는 그건 전 안 믿고요.
네. 음.
예. 그, 그런 분산을 그, 그런 분산하려면 이티에프를 수십 개씩 사야 되는데 그건 분산이 아니라 그냥 비겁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그럴 것 같으면 그냥 집을 사라.
음. 음. 음.
예.
음.
왜냐하면 그거나 그거나 평균적으로 수렴한다. 그냥 어, 주식을 한다고 하면 생짜로 주식을 사야 돼요.
네.
예. 제가 볼 때는 이티에프나 이런 펀드 이런 거보다도 그냥 내가 어, 주식을 사야 돼.
기업을.
예.
음.
기업을 사야 돼. 기업을 사야 되는데 그 기업의 면면을 다 뜯어봐야죠. 어, 창업가도 보고, 기업 재무제표도 보고, 산업도 보고, 이 섹터의 다이내믹, 생태계도 보고, 이 기업들 경쟁사도 보고 다 봐야 되는데, 본다 한들 그 사람이 작정하고 어, 맘먹고 악한 짓을 하면은 그걸 우리 알 수가 없어요.
맞아.
근데 내가 스무 개에다가 분산을 해놨어.
음.
그럼 이십 개의 창업자가 동시다발적으로 똑같은 시간에 일 년 동안 사기를 칠 확률은 되게 떨어지겠죠. 네.
누가 사기치면 누군 또 이렇게 선하게, <laughs> 건강하게.
그쵸. 예. 어, 누구는 뭐 네 배 될 수도 있고, 어, 어, 실제로 어, 작년 상반기부터 제가 투자했던 메이투안 디엔핑 이제 계속 전 갖고 있다고 얘기를 했고, 그 회사는 작년 상반기부터 지금까지 주가가 네 배 올랐어요.
네.
이제 주가가 네 배 올랐는데 주가가 진짜 희한하게 오른 게 아니라 실적이 네 배 좋아졌어요.
어.
예, 회사는 계속 이렇게 좋아져.
음.
예, 성장하고.
성장해서.
예. 그러니까 그 성장하는, 고속 성장하는 기업은 어, 본인들이 의도하든 안 하든 간에 회사는 그냥 성장하는 거예요. 예.
음.
진짜 그 뭐라 하죠? 탄력을 받은 거죠. 예.
음.
실제로 중국에 가면, 제가 그 회사를 왜 이렇게 신뢰를 했냐는 건 뭐냐면, 중국에 가면 맛집을 가야 되잖아요.
네.
맛집을 가야 되는데 맛집을 갈 때 걱정이 몇 가지 있어요. 저 집이 진짜 맛집일까?
음.
간판 봐서는 뭐 알 수가 없어. 중, 어, 근데 사실은 이제 중국의 맛집들은 구석구석에 숨어 있다 이거죠.
사람이 많은 집을 이렇게 좀 봐야죠. 골목길에. 음.
예, 그러니까 거길 가기 전에는 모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리고 간판만 봐서는 또 알 수가 없어.
네.
메뉴가 이백 가지가 되거든요. 백 가지, 이백 가지가 되니까 우리는 삼계탕 하면 딱 하나 삼계탕이지만 중국에는 무슨 사천 요리 하면 사천 요리 가서도 백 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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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투안에 딱 보면은 메뉴 추천이 딱 떠. 일 등부터 top 원부터 텐까지 메뉴가.
아, 그 앱이 있어요?
메이투안 디엔핑, 예, 뭐 다이닝 코드나 뭐 이렇게 옐프 같은 그런, 예, 먹는 거 음식점의 어떤 배달도 되고, 음식점 가기 전에 리뷰를 보고 이제 예약도 할 수 있고, 요즘에 우리 네이버 예약 이런 거 비슷한 건데, 어, 중국에서 이 앱에 들어와 있는, 어, 배달 일 등이긴 맞아요.
아, 네. 음. 아, 오. 네네. 아, 저는 배달 앱으로만 생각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저는 배달로도 많이 쓰지만 사실은 어, 점심시간에 약속이 있어서 친구랑 상하이 어디서 만나서 음식을 뭘 먹을까 걱정할 때, 아, 이 친구랑 여길 가야겠다 하면은 세 명이 약속했으면 삼 인분 다우찬, 삼 인분 세트 메뉴를 미리 사고 가요.
음. 네. 어, 음. 오.
세트 메뉴를 미리 사면은 할인을 삼, 사십 퍼센트 해줘.
그렇게 많이 해줘요?
근데 이 세트 메뉴를 인간이 만드는 게 아니야. 여기서 일 등부터 십 등까지 있잖아요. 이, 이, 이 메뉴가 랭킹이.
그 뭐, 그 알고리즘과.
이거를 알고리즘이 같이 조합을 해가지고 프로모션 패키지를 만들어서 업체, 업주한테 오케이 하면 업, 업주가 오케이 하면은 이거를 파는 거야. 팔면은 거기에 대한 수수료를 얘네들 또 쿠폰 수수료 띄는 거죠. 네.
와.
어마무시한데 이게 다 데이터베이스 돌아가고, 제일 좋은 건 뭐냐면 갑자기 Meituan-Dianping 지금 홍보가 되는 건데, 예.
와. <laughs> 그러니까 아니, <laughs> 네, 네.
근데 이게 뭐냐면 결국 네 배 성장을 만들어낸 거는 인간들의 습관의 변화를 만들어놨다는 거죠.
그쵸.
제가 이제 투자를 할 때 어떤 걸 제일 많이 보냐면 재무제표 그렇게 많이 안 봐요.
음, 네. 아,
왜냐면 재무제표는 뭐 과대한 뭐 부채나 뭐 이런 게 없고 뭐 매출이 잘 성장하고 뭐 이익이 안 나더라도 이익이 날 가능성이 있냐 이런 거 확인하면 되는 거고, 사실 재무제표는 어떻게든 마사지할 가능성이 있어요.
네. 음, 네.
예, 예.
그쵸. 음,
제일 확실한 건 뭐냐면 시장에서 소비자들이 그 회사의 서비스를 어떻게 보느냐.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맛집 이론이라고 그러죠.
아,
맛집 이론.
네.
음식점 간 맛집 있잖아요.
음.
우리 동네에 추어탕 맛집 있어. 이십 년, 삼십 년 추어탕 맛집 있어.
음.
아이엠에프 때 망했을까요?
안 망했겠죠.
안 망했겠죠.
음.
맛있잖아. 어.
어쨌든 먹는 건 먹으니까.
아이엠에프 때, 아이엠에프 때 고민되니까 밥은 더 먹어야죠. 예. 그래서 피터 린치가 이걸 뭐라고 그랬냐면 자기는 던킨 도너츠를 그런 걸로 샀다는 거예요. 경기가 좋든 안 좋든 간에 사람들이 회의실 갈 때 커피하고 던킨 도너츠 열두 개 뽑아가지고 가더라.
음. 계속 먹게 되는 건 먹는다. 음.
어, 그럼 잘 되겠지.
음.
사람들이 많이 먹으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그 서비스를 쓰고 그 프로덕트를 쓰는지를 보면은 투자가 보인다.
네. 음.
그래서 애널리스트 리포트 나온다면 늦은 거예요.
그쵸.
왜냐하면 애널리스트 리포트는 재무제표를 보고 분석하는 거죠.
다 그 지나고. 음.
기업 실적은 재무제표는 삼 개월 후에 해서 나오잖아요.
음.
최소한. 분기 리포트라는 거는 이 분기가 지나가야 나오잖아요.
그쵸.
삼월 달, 삼월 삼십일일 분기에 그 일 분기의 리포트는 오월이나 돼야죠.
네.
네, 그 항상 후행한단 말이에요. 그럼 나오고 나서 애널리스트 리포트는 그거 가지고 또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또 시간이 있어야지 그 다음에 나온다.
음.
그러니까 얼마나 늦은 거예요?
음.
소비자의 행동의 변화를 보고 투자하는 거는 실시간으로 느낄 수 있는 거죠.
네. 그쵸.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데이터 플랫폼 내가 좋아하는 이유는 뭐냐면 앱 다운로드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음. 그쵸. 그 몇 개 얼마나 순위가 얼마나 돼 있나.
네. 순위. 예.
음.
한국은 앱이 사실 되게 정적이에요. 어, 항상 일 등이 거기 있잖아요.
음.
네이버, 카카오, 뭐, 뭐 먹는 거로는 배달의 민족, 뭐 요기요 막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데 중국은 되게 다이나믹해요.
음. 백이요, 뭐 육이요. 아.
막 새로 치고 올라오고 막 이게 난리가 아니에요.
아. 아.
핀토토라고 있는데 일 년에 매출이 일곱 배 오른 적이 있어요.
네. 왜요?
텐센트가 밀어줘서.
아, 그 관련해서.
그리고 예, 이커머스 분야에서 텐센트가 십일억 명을 확 밀어줘 버리니까 얘네가 유저가 몇억 명이 늘었어요.
음, 음. 아,
한 해 동안. 그 확 밀어준 다음 그 다음에 바로 나스닥 상장했어. 그러면서 지금 뭐 기업 가치가 백조 원이 넘어갔나 그러는데, 그래서 그 창업가가 중국의 세 번째로 부자예요.
음. 네. 되게 젊으시더라고요.
얼마요? 예, 예.
음.
어, 콜린 황이라고 하는데, 예, 구글 출신이고, 근데 핀도도라는 회사도 저 뭐 이제 작년부터 제가 유튜브에서 많이 분석을 했는데, 그 회사도 사실은 여러 면에서 진짜 무서운 회사죠.
음. 네. 네. 음.
이게 그냥 재무제표만 보면 럭킨커피, 루신커피 같아요. 예, 믿어지지가 않아.
음. 네.
매출이 어떻게 일 년에 일곱 배가 성장하니.
음.
그리고 비용을 막 매출액만큼 써. 예, 그럼 회사가 되게 뭔가 돈을 써서 매출을 늘리는 듯한 느낌이잖아요.
음.
근데 없잖아 그런 게 있었어요. 예.
음.
그런데 사실 그 성장의 한 반 이상의 공력은 텐센트라는 거대 생태계에서 나온 거고, 궁극적으로는 이 핀도도가 재밌어.
거대한 배경이. 음.
그리고 이커머스를 컨텐츠로 승화시켰어요.
음.
그러니까 소비자가 그냥 물어, 물었어요. 예, 핀도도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젊은 분들이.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약간 젊은 거에서 조금 덜 젊은 사십 대 중반 아저씨 이제, 예, 되니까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감성 잘 몰라.
네. 네네. 음.
그래가지고 이십, 삼십 대 분들, 중국 분들한테 가가지고 물어보는 거죠.
물어봐.
핀도도 왜 쓰냐? 그랬더니 심심할 때 써요.
음.
그러고.
음.
아니, 물건 살 때 쓰는 거 아니야? 이커머스인데? 그랬더니 아, 아저씨로 보는 거예요. 아, 그거는 알리바바 티몰 할 때 그렇게 하는 거고, 요즘에 우리 젊은 친구들은 핀토토는 그냥 게임처럼 한다.
음. 음.
그래가지고 싸게 나오는 핫딜을 친구들한테 돌려가지고 막 사실 딱 필요 없는 것도 십분의 일 값에 뜨면은 그냥 일단 사고 본다는 거예요.
사는 거.
어, 야, 나 이거 득템했어.
어.
막 뭐 휴지 막 이만큼, 아니면 뭐, 뭐 싼 거 뭐 막 이런 게 있잖아요.
음.
예, 뭐 다이소 제품 이런 것들을 막 싸게 샀다는 거예요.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음.
그리고 넌 그러면 이걸 왜 하냐? 심심풀이 땅콩을 한다는.
음.
그래가지고 오, 신박하다. 이게 그러면 사람들이 이커머스가 단순히 구매하고 나가는 게 아니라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다가 할 거 없으면 핀토토를 한다는 느낌으로.
쇼핑도 마치 구독하는 것처럼.
맞아요. 예.
음.
그래가지고 개념 바뀌어버리고 이걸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산지 직송입니다 하면서 산지를 보여줘요.
네. 맞아요.
라이브로. 그리고 산지에서 물건을 떠와.
음.
떠오는데 여기는 브랜드가 없는 데인데 생산 잘하는 데야.
음.
그러면 거기에다가 프로모션 비용으로 십 퍼센트를 공짜로 받아온 다음에 뿌리니까 십분의 일 가격에 줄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이거를 이제, 어, 생산자 직송해가지고 하는 거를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하는 개념은 세계 최초였던 거예요. 네.
음.
사실 새로운 게 하나도 없어요. 라이브 스트리밍도 있는 거고, 인플루언서 마케팅도 있는 거고, 산지 직송해서 떼어다 파는 것도 있는 거고, 이커머스도 있는 거야.
맞아. 다 있는 건데. 음.
이걸 다 조합을 해가지고 게임스럽게 만들고 약간 다단계스럽게 만들었어요.
네.
열 명 데리고 오면 싸게 해줄게 말이야.
사실 중국 투자를 우리나라 분들이 안 하셨던 게 아니고 오히려 미국보다 더 많이 했어요.
음,
근데 과거에 쓰라린 상처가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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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국 펀드 투자했다가 마이너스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나셨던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보면은 중국이 어쨌든 이제 공산주의 체제가 있기 때문에 뭔가 정보가 되게 폐쇄적이다.
음, 음, 음,
국가 자체가 되게 폐쇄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보를 얻는 것도 되게 쉽지 않고 사실 대표님은 중국어도 잘하시죠?
음. 네.
그리고 중국에 자주 왕래도 하셨고 거기 혹시 사셨나요?
네. 네, 한 뭐, 뭐 누적으로 한 사 년 정도?
그러니까요.
예.
근데 사실 뭐 저처럼 그냥 일반인 사람은 중국에 대해서는 여행 간 거 한 번 빼놓고는 없으니까.
예. 중국에서 엠비에이 하고, 예. 음, 음, 음,
근데 그런 일반적인 분들은 물론 이제 돈이 드는 투자를 보시면 많이 인사이트가 깊어지시겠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땐 중국 투자하려면은 뭘 어떻게 시작을 하고 뭘 보고 투자해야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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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기본적으로 그 중국이란 나라가 그, 전 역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네.
근데 지난 한, 뭐 길게 보면 이천 년, 예, 이천 년이라는 시간을 쭉 보잖아요.
음.
그러면 뭐 당나라 때도 그러고 사실 명나라도 그러고 뭐 쭉 한나라도 마찬가지고 청도 마찬가지고 아편전쟁 직전이 사실은 중국이 몰락, 몰락하기 직전이에요.
네. 음.
뭐 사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아편전쟁이란 뭐 지금 백, 백 몇십 년 된 건가요? 뭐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편전쟁 때 영국한테 와장창 이제 망할 때 그때 중국의 국력이 음.
네.
지금 미국보다 더 강했었어요. 예, 놀랍죠.
어. 네.
예. 그때 세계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 그게 서양 학자들의 추정이에요. 예.
어.
그런데 이천 년이라는 시간을 쭉 백해서 보잖아요. 그럼 거의 찰랑찰랑 하면서 중국은 세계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로 왔다 갔다. 예. 지금 미국이 세계 지디피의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하죠.
음.
그러니까 미국보다 더 강, 강하거나 똑같거나 이런 상황을 계속했다라는 거죠.
음.
근데 그 사이에 어, 서양의 그 경제 패권은 계속 바뀌죠.
네.
계속 바뀌죠. 사실 일관성이 있어요.
음.
바뀌었지만 일관적으로 유태인이 있는 곳에, 유, 유대 자본이 있는 곳에 어, 서양의 경제 패권이 있었죠.
네. 어떻게?
예.
아.
어, 그래서 뭐 따지면 어, 스페인, 그 다음에 여기서 스페인에서 왕가가 한참 성장한 다음에, 이거는 이제 홍익희 선생님의 유대인 이야기라는 책에 다 나오는 겁니다. 예. 근데 저는 이 유대인과 중국 상인이라는 걸로 어, 세계 역사 흐름을 한 이천 년을 보는 거예요. 예.
음.
짧게 오백 년만 봐도 사실은 이건 팩트예요.
네.
예. 그래서 세계 경제라는 건 결국은 중국 상인과 유대 자본가의 양, 양대 산맥이다. 근데 이 둘이 항상 거래를 하더라.
음.
거래를 하더라. 지금도 웃긴 거는 트럼프는 막 중국을 갔다가 못 잡아서 안달인데 중국 기업 하루가 멀다 하고 나스닥에 상장해요.
음.
상한가 쳐요.
그러네요.
따상해요. 따상. <laughs> 하는데 거기에 공모주 막 뭐 청약률이 장난 아니에요. 막 몇백 대 일 가는데 그 뭐 얼마 안 됐는데 중국판 테슬라라고 리샹 오토, 네.
네.
막, 어, 엑스펑 이런 것들이 다 상장했는데 엄청난 흥행을 했어요. 음. 그때 막 테, 뭐 그 트럼프가 막 중국 잡아먹으려고 안달이 났거든요. 그건 뒤로 제껴놓고 월가에서 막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시티그룹 이런 데서 다 주관사 하면서 그 주관사 수수료 먹고 그리고 투자도 하고 거기서 수익도 내는 거죠.
음.
예, 지금도 그러는데 과거에도 그랬다. 그냥 수-, 한 이천 년 동안 그랬다.
네.
예. 최근 한 오백 년만 봐도, 어, 유대자본과 중국 상인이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보면 계속 긴밀한 공조 관계를 하면서 전 세계 그 경제를 양분을 해왔다는 게 어, 제 판단이고, 뭐 다른 각자 판단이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네.
근데, 어, 투자가는 항상 역사에 대해서 자기의, 어, 맥락을 자기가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그 맥락 하에서 top-down으로 내려와서 하는 거가 투자라고 생각하고, 저는 지금 이제 중국이, 어, 그 미국의 경제력을 추격하는 것이 사실, 어, 과거의 어떤 그 아편전쟁 전 시점으로 보면은 지난 수백 년 동안 유지해왔던 그, 어, 세계 경제 한 뭐 지디피 삼십 퍼센트 정도, 정도의 그 비중을 원상 회복하는 그런 과-, 단계가 아닌가라고 보고 자연스러운 어떤, 어, 물리적 현상 정도로 보는 거예요.
음.
예.
음.
그래서 이건 그렇게 되도록 돼 있는 거다. 예.
그러면 그거 베이스로 깔고 그래서 중국에 투자를 어떻게든 어떤 정보를 얻었든.
음. 해야죠. 왜냐하면 일 등이 있고 이 등이 있어요. 음. 빠르게 추격하고 있어요. 그것도 지금 현상이잖아요. 예. 미국이 경제 성장률이 빨랐어요? 중국이 빨랐어요? 중국이 훨씬 빨랐죠.
그쵸.
예. 작년에 그, 그 우리 시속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작년에 미국의 성장률이 이에서 삼 퍼센트 사이였죠. 네. 중국은 오 퍼센트 좀 중간이었죠.
네.
두 배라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작년에 미국은 육십 킬로미터로 가고 중국은 백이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었어요. 근데 올해는 어떤 상황이냐면 미국이 어, 뒤로 한 이백 킬로미터로 가는 거예요. <laughs> 지금 마이너스 팔에서 마이너스 구 퍼센트거든요. 뒤로 backdoor로 왕창 간 거예요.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팔, 뭐 좋게 봐서 마이너스 팔 퍼센트라고 보고. 올해 중국의 성장률은 최소 플러스 일이에요. 이게 왜냐면 아이엠에프가 일, 일이라고 봐요.
음. 어쨌든 앞으로 가고 있군요.
근데 블룸버그 조사해보면 일 점 오에서 이로 나와요. 네, 그러니까 실질은 이에 가까울 것 같아요.
음.
네, 중국 정부의 수치가 아니에요.
음.
<laughs> 블룸버그에서 survey 사십 군데 돌려보니까 일 점 오에서 이가 나온다는 거, 올해 연말까지. 그러면 이 차익이 얼마예요? 델타 값이. 마이너스 팔과 플러스 이잖아요.
십.
십이잖아요. 십.
<laughs> 갑자기 어, 플러스 마이너스.
예. 예. 작년에, 작년에 얼마였어요? 지디피 차이가 이에서 이 점 오잖아요.
이.
뭐 크게 보더라도 삼.
네. 다섯 배가. 음.
지금 그, 그쵸, 십이니까 <laughs> 최소 세 배 이상. 작년에가 뭐 차이가 컸다고 보고 하더라도 훨씬 올해 어떻게 보면 중국하고 미국의 격차가 좁아지는 거예요.
거꾸로 얘기하면 올해 코로나로 인해서 중국의 경제가, 중국의 경제가 미국을 더 빠르게 세 배속으로, 작년에 육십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에서 올해는 얘는 삼백 킬로미터 날아가는 거야.
역전이 될 수도 있는. 음. 어.
예. 그러니까 지금 결과적으로 나오면 이제 중국 주식들이 에너지가 훨씬 강하게 받고 있는 거고, 특히 중국의 구-, 민영 기업들, 예, 요런 데이터 플랫폼 기업들은 아주 빠르게, 예, 성장하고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러면은 그 원래 다음 질문이 이제 보니까 한 글로벌 전체 주식에 대해서 쭉 많이 말씀을 해 주시는데 미국보다 중국을 더 많이 애정하는 게 그냥 대놓고 보이거든요.
네. 네.
그 이유는 당연히 경쟁력이 더 좋고 성장률이 더 높고 빠르기 때문이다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주, 주식은 기대감의 함수잖아요. 예, 뭐 저는 배당주 좋아하시고 막 이렇게 아, 뭐죠? 뭐 안정적인, 요즘 시대에 더 그런 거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안정적이고.
예, 배당 좋아하다가 주가가 반토막 나요.
음.
예, 그럼 배당만 받고 있다고 하는데 주식이 반토막 나면 영원히 안 팔면 되지 하면 되는, 그게 진짜 맞을까요? <laughs> 그럴 거면 딱 그냥 부동산 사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뭐 각자 철학은 다르겠어요.
음.
근데 저는 그런 건 안 하고, 어, 주식은 성장주를 해야 된다.
네.
그냥 이건 뭐 요즘이 아니라 그냥 항상 anytime, 뭐 십 년 전이든 이십 년 전이든 주식은 성장을 먹고 살고 기대감을 먹고 살고 그 안에서 환상을 먹고 사는 게 주식이고, 버블을 enjoy 해야 되는 게, 아, 주식이에요. 투자가는 그게 이제 투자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주식 투자가는, 예. 그래서 equity 투자, 주식을 투자한다는 거는 어쩔 수 없이 그런 숙명이 있는 건데, 그렇다면 성장이 있을 곳에 투자를 해야 되니까 지디피 성장이 세 배수가 더 나면 거기다 투자해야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앞으로 장기적으로, 어, 어떤 성장의 포텐셜, 인구 통계학적으로나 어, 어떤 그 산업의 다이내믹을 만들어 나가는 측면에서나 데이터 플랫폼, 클라우드, 뭐 파이브지 이런 다양한 산업에서 중국이 상당히 많이 앞서 있어요.
네.
인공지능, 뭐 이미지 인식이나 음성 인식이나 이런 거나 실질적으로 그런 논문이나 이런 거 보시면 맞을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분야에서 이제 그 우리가 생각한 소칭 사 차 산업혁명에서 선도적인 지위를 중국이 선점하고 있다. 네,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어요. 사실은 이제 미국이나 선진국가에서는 사생활을 되게 중요시해요. 네.
음.
사생활 중요시 여기다 보니까 정보 공유가 잘 안 되죠.
네.
중국은 사실은 이게 중국의 단점과 안 좋은 점이기도 하지만 사생활이라는 개념이 되게 없어요. 예, 막.
그냥 다 감시받고 있잖아요. 다 도청당하고 있고.
그쵸. 예, 그냥 그런 거예요.
그게 되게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예, 예, 그냥 길 가다가 내 안면 인식은 계속 되고 있는 거고, 예, 지하철 타도, 어, 나는 계속 얼굴이 찍히고 있는 거예요.
어. 음.
예, 호텔을 가서 체크인 하려고 해도 내 얼굴은 계속 이제 분석 당하고 있는 거예요. 예, 심지어 출입국할 때도 뭐 지문 당연히 찍지만 안면 인식 다 하거든요.
음. 음.
그러면 내가 출입국하고 찍고 세관 통관한 다음에 호텔 가서 얼굴 찍히죠. 내 동선이 다 나와요.
네. 음.
그러니까 코로나도 잘 잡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동선이 깔끔하게 정리되거든요.
아.
예. 아침에 일어나서 몇 시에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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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스탬프처럼 이 사람이 어?
모든 게 다 관심.
그 쫙 시계열로 쫙 나와요. 예.
아, 근데
뭐만 있으면 위챗만 있으면 다 돼요.
예.
아, 날 그렇게 감시하는 게 국가라면 좀 무서울 것 같은데.
무서운 세상. 예. 그런데 사실 이제 진정한 빅브라더가 됐죠.
음. 음.
빅브라더의 앞잡이가 텐센트, 위챗이 된 거고, 위챗 큐알코드 인식하는 게 모든 거에 어떤 생활의 원천이 돼버렸으니까 거기에는 이제 핀테크 혁신 뭐 하는데, 결국은 다시 말씀드리자면 프라이버시 이슈가 없는 것도 중국의 장점이고 문제점이기도 하지만 데이터 플랫폼 기업 입장에서는 이런 천국이 어디 있어요.
그쵸. 음. 네. 음. 음.
데이터 다 내가 얻을 수 있는데. 두 번째는 뭐냐면 기득권 세력이 없어요. 기득권 세력.
기득권 세력이 없다고요?
기득권 세력은 국영기업이에요.
그러니까.
국영기업은 시진핑은 때려잡아야 될 대상이에요.
음.
왜냐하면 시진핑 정권의 설립 자체가 아무런 백이 없어요. 시진핑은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소외된 건국의 아버지들 중에서도 소외된 집안에서, 그래서 문화대혁명 때 그 시진핑의 아버님께서 하방이라고 그래가지고 저 동굴 가서 살았어요.
네. 음. 네.
쫓겨나가지고. 예. 정치적으로 이제 이런저런 이제 죄목을 달아가지고 음. 사형을 할 수는 없고 건국의 아버지니까 산골에 가서 뭐 심각하게 정말 집도 아니고 그냥 동굴 가서 살았대요.
음. 음.
음.